2025년 12월 5일 금 1분 경제. 1. 코스피는 외국인 매도로 하락했지만 4000선을 지키며 마감했다. 코스닥은 장중 시총 500조 원을 처음 돌파했으나 차익 매물로 소폭 하락 마감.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린 것이 주요 배경. 2. 미국 마이크론이 소비자용 메모리 사업을 접고 HBM에 올인하며 AI 데이터센터 수요 대응에 집중. 이에 따라 HBM 시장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의 3파전이 더욱 심화될 전망. 3. 미국 관세 등 어려운 환경에도 한국 수출은 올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할 전망. 수출이 지역 품목 다변화에 성공하며 7천억 달러 돌파 가능성 커짐. 4. 쿠팡 개인정보 유출 여파로 소비자 이탈이 급증하며 입점 소상공인 매출이 크게 감소. 소상공인들은 향후 수수료 인상 등 추가 부담까지 우려하며 대책 마련을 요구. 5. 창업주 고령화 후계 부재 규제 부담이 겹치며 최근 3년간 중소기업 1065곳이 매각, 알짜 기업까지 매물로 나오고 있다. 승계 부담과 성장 한계 속에서 M&A가 늘지만 제조 기반 붕괴와 산업 경쟁력 약화 우려. 6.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25% 15%로 인하하고 11월 1일부터 소급 적용하기로 공식 발표. 이에 따라 한국 기업들은 이미 낸 관세 차액을 환급받고 대미 수출 경쟁력도 강화될 전망. 7. 트럼프 행정부가 AI 다음 산업으로 로봇을 전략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내년 행정명령을 검토 중. 중국의 로봇 패권을 견제하려는 의도 속에 미국 업계는 세제 혜택 연방 지원 확대 기대감을 키움. 8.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전 3자 불법 접속 책임 없음이라는 면책 조항을 약관에 추가한 사실이 드러남. 업계 법조계는 과도한 면책이며 사전고지 없이 변경됐다면 무효 소지도 있다고 지적. 9. 서울 등 고가 주택 보유 가구는 자산이 크게 늘었지만 그렇지 않은 계층은 더 가난해지며 순자산 양극화가 최대 수준으로 벌어짐. 청년층과 비수도권 저자산 가구는 자산소득 증가가 미미해 계층 간 격차가 더욱 구조적으로 고착. 10. 국민 10명 중 1명만 노후 준비가 충분하다고 답했으며 은퇴자 3명 중 2명은 월 70만 원 안팎의 공적연금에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남. 소득 자산 격차도 확대돼 노후 대비 여력은 줄고 불평등은 심화되는 구조적 위기.